통나무집 안 벽난로에서 따뜻함이 뿜어져 나오고 밖에 내리는 눈처럼 하얀 털을 가진 어미 고양이가 지키고 서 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고 두 마리의 아기 고양이를 부드럽게 건드리며 모든 행동에 부드러움과 사랑이 가득합니다. 부드럽고 신중한 손길로 그녀는 그들의 작은 머리를 손질하며 아늑한 보금자리에서 그들의 안전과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장면은 모성애의 초상으로 눈 덮인 숲을 배경으로 한 고요한 풍경입니다. 아늑한 오두막은 사랑으로 빛나고 창문을 통해 보이는 삭막한 겨울 풍경을 배경으로 따뜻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어미 고양이가 눈 덮인 숲으로 들어가 부드러운 발이 갓 내린 깨끗한 눈 속에 빠져든다. 그녀는 부드럽게 바삭한 눈을 발로 치며 호기심에 찬 눈을 가진 아기 고양이들에게 숨겨진 경이로움을 드러냅니다. 순수한 호기심으로 가득 찬 아기 고양이들은 반짝이는 눈의 광활한 공간으로 조심스럽게 발을 내딛습니다. 작은 발자국들이 그들의 장난기 넘치는 탐험을 표시하며 자연의 부드러운 발견에 대한 증거입니다. 넓게 펼쳐진 단풍나무 아래에서 어미 고양이가 속삭이는 숲으로 작은 새끼 고양이들을 이끌고 가며 햇빛이 나무 잎 사이로 부서져 내린다. 부드러운 발로 나무를 두드리자 유리병에 담긴 달콤한 수액이 반짝이며 나타났다. 새끼 고양이들은 숲에 숨겨진 풍요로움의 침묵 속에 경외하며 순수한 얼굴을 위로 향한 채 경이로움으로 눈을 크게 떴다. 숲은 그들이 생존의 비밀을 배울 때 한 번에 한 방울씩 달콤하게 그들을 환영합니다. 통나무집 안에서 한 가족이 밖에 차가운 공기와 싸우며 타오르는 나무난로 주변에서 위안을 찾습니다. 엄마 고양이는 난로의 따뜻한 온기를 즐기며 털은 아늑한 열기를 흡수한다. 작은 아기 고양이 털 뭉치, 그녀의 조심성을 비추며 불의 춤에 호기심을 느낀다. 그들의 코는 조심스러운 경이로움으로 불꽃을 조사하며 실룩거린다. 매혹적인 불길이 그림자를 드리워 오두막벽을 가로질러 춤을 춥니다. 햇빛이 아늑한 통나무집을 가득 채우고 엄마 고양이가 겨울 간식을 준비하는 모습을 비춥니다. 그녀는 냄비에 갓 내린 눈 위에 호박색 시럽을 부어 달콤하고 녹는 혼합물을 만듭니다. 아기 고양이들은 겨울 디저트를 간절히 바라보며 눈을 크게 떴다. 작은 발이 숟가락에 닿아 달콤하고 눈처럼 하얀 혼합물을 젓고 맛볼 준비를 합니다. 따뜻한 시럽의 향기가 오두막을 가득 채우며 추운 날에 즐거운 간식을 약속합니다. 황금빛 햇살이 순수하고 손길이 닿지 않은 눈 덮인 숲을 비춘다. 어미 고양이가 반짝이는 눈 위에 따뜻한 시럽을 조심스럽게 붓습니다. 시럽은 차가운 공기 속에서 달콤하고 쫄깃한 토피로 굳어집니다.
아기 고양이들이 모여들고 그들의 눈은 기대감으로 가득 찼다. 그 새끼 고양이들은 그것을 맛있게 먹어요. 라고 내레이션이 말합니다. 그들은 따뜻하고 황금빛 아래에서 달콤한 간식을 즐깁니다. 맑은 햇살 아래 소박한 통나무 집이 깨끗한 눈으로 덮인 풍경 속에 서 있습니다. 어미 고양이와 장난기 많은 새끼 고양이들이 눈 속에서 뛰어놀고 차가운 공기 속에서 입김이 하얗게 피어오른다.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그들은 눈을 조각하기 시작했고 섬세한 발과 즐거운 에너지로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눈 고양이가 점차 형태를 갖추며 그들의 공동 노력으로 탄생한 기발한 창조물입니다. 나뭇가지가 수염이 되고 돌이 눈이 되어 소박한 매력으로 눈 고양이를 생동감 있게 만들어요. 어머니와 아기 고양이는 물러서서 자신들의 솜씨를 감탄하며 그들의 유대감과 창의력에 대한 증거를 보여줍니다. 아늑한 통나무집에 밤이 내려앉아 부드러운 촛불빛 속에서 춤추는 긴 그림자를 드리운다. 엄마 고양이는 끝없는 사랑의 상징인 하트 모양 쿠키 한 접시를 자랑스럽게 선보입니다. 아기 고양이들은 따뜻한 촛불 주위를 맴돌며 기대에 찬 눈으로 간절히 모여들었다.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아기 고양이들의 작은 발이 머그잔을 움켜쥐고 조용한 오두막에 그들의 가르랑거리는 소리가 울려 퍼진다. 아기 고양이들이 자리를 잡고 부드러운 털이 타오르는 벽난로 불빛에 비치자 만족감이 감돈다. 따뜻한 불길이 잠에 빠져들게 하고 엄마 고양이는 소중한 아기 고양이들을 지켜보며 평화로운 꿈을 꿀 수 있게 해줍니다. 시골 통나무집 부엌 안에서 어미 고양이가 젖병을 부지런히 준비하며 가정적인 다정함이 펼쳐지는 장면이다. 그녀는 작은 나뭇가지들을 세심하게 손질하며 부드러운 손길로 재활용합니다. 그녀가 아기 고양이들을 위해 영양가 있는 식사를 섞으면서 아늑한 공간에 전기 믹서의 윙윙거리는 소리가 가득 차 햇빛이 창문을 통해 쏟아져 들어와 그녀가 일에 집중하는 표정을 비추었다. 각 병은 그녀의 헌신적인 헌신과 사랑에 대한 증거로 정밀하게 채워졌습니다. 부엌은 보살핌의 안식처로 변모하며 모든 행동이 모성 본능의 깊이를 말해줍니다. 통나무집 부엌 안 엄마 고양이는 소박한 매력 속에서 가정적인 모습을 한 채 준비되어 있습니다. 숙련된 손놀림으로 그녀는 돼지갈비를 썰어 푸짐한 식사를 준비한다. 잘게 썬 가지가 돼지갈비와 함께 팬에 들어가 지글거리며 풍미 가득한 향을 뿜어냅니다. 주방은 집에서 요리한 맛있는 냄새로 가득 찼다. 아늑한 통나무집 안에서 엄마 고양이는 특별한 생일 케이크를 정성스럽게 준비합니다. 케이크는 밝은 빨간 딸기로 장식되어 특별한 날을 위한 달콤한 간식입니다. 숫자 삼 모양의 촛불이 높이 서서 불을 붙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랑스러운 아기 고양이가 축제 모자를 쓰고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공기는 기대와 따뜻함으로 가득 차 있으며 아기 고양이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엄마 고양이는 이 기쁜 날의 소중한 아기 고양이를 향한 사랑으로 마음이 가득 차 미소를 짓습니다. 가족은 터키 성물 위에 요트가 떠있는 해변을 탐험합니다. 금빛 모래 위에 진주와 조개 껍질이 놓여 있고 갓 수집한 보물들입니다. 바다의 선물 한 그릇이 밝은 햇빛을 반사한다. 어머니 고양이가 보드워크를 따라 자전거를 탑니다. 고양이와 조개 껍질이 앞바구니에 안전하게 둥지를 틀고 있다. 뜻밖의 자전거 타는 사람이 햇살 가득한 지평선으로 페달을 밟습니다.